육 학년 이 학기의 시작이라고나 할까? 안녕 얘들아. 이제 육 학년 이 학기가 시작이 됐어. 모두들 이 학기 수학 교과서를 다 받았니? 영상을 계속 보기 전에 수학 교과서와 필기구를 꺼내가지고 책상 위에 놓고 시작하자. 자, 교과서 표지를 넘긴 다음에 팔 페이지를 펴봐. 그러면 일 단원에 이름이 적혀 있을 거야. 분수의 나눗셈. 분수의 나눗셈을 알아볼까요? 어? 아니, 뭐가 좀 이상하지 않니? 분명히 일 학기 일 단원도 분수의 나눗셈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학기인데 분수의 나눗셈이라고 적혀있네. 음, 혹시 교과서를 만든 사람이 단원 제목을 헷갈린 걸까? 그 밑에 만화가 그려져 있는데 만화를 잠깐 읽어보자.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을 그림으로 나타내어 볼까요? 계산하는 방법은 알겠는데 그림으로는 어떻게 나타내지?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이 되는 상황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니, 만화를 읽어보니까 확실히 이번 단원 내용이 분수의 나눗셈이 맞는 것 같아. 어, 근데 무엇 때문일까? 설마 일 학기 거랑 똑같은 걸 하는 건 아니겠지? 그럼 일 학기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과 이 학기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의 차이는 무엇일까? 혹시 눈치챘니? 일 학기 때 배운 걸 잘 떠올려 봐봐. 분수의 나눗셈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첫 번째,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결과가 분수로 나오는 경우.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분수를 자연수로 나누는 경우. 세 번째, 자연수를 분수로 나누는 경우. 네 번째, 분수를 분수로 나누는 경우. 이 네 가지 방법 중에서 우리가 일 학기 때 다룬 것은 바로바로 첫 번째와 두 번째 계산이야. 자연수를 자연수로 나누고 분수를 또 자연수로 나누고, 한마디로 자연수로 나눈 방법만 일 학기 때 배웠다는 거지. 그럼 이 학기 때는 무엇을 배울까? 아마 삼 번과 사 번을 배우지 않겠어? 삼 번과 사 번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한번 삼 초간 째려보고 난 다음에 이어서 봅시다. 하나, 둘, 셋. 분수의 나눗셈이라는 단원이니까 우리 분수와 나눗셈에 대해서 간단하게 복습을 하고 넘어가 보자. 일단 분수에 대해, 분수에 대해서 복습을 해볼까? 우리가 분수를 처음 배웠을 때가 아마 삼 학년이었을 거야. 그때부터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그리고 육 학년 일 학기까지 삼 년 반이나 우리가 분수를 배웠네. 이미 충분히 많은 걸 알고 있지만 한번 옛날에 배운 거를 되짚어보자.
자, 노란색 그림이 무엇이, 무엇처럼 보여? 와플이야. 와플 맛있겠다. 그지? 와플이 몇 개가 있니? 맞아, 한 개 있지. 근데 와플을 한 개 더 구웠어. 그럼 와플이 총 몇 개야? 그래, 두 개지. 그런데 와플을 한 개 더 구웠어. 그러면 와플이 총? 그래, 세 개야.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타내는 수를 무슨 수라고 할까? 그지? 자연수지. 그런데 세상에는 자연수만 존재하지가 않아. 왜 그런지 한번 볼까? 와플을 한 개를 통째로 먹으려고 했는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부셔봤어. 그래서 한 사람당 이렇게 빨간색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는 이만큼만 먹기로 해봐, 했다고 해보자. 그러면 한 사람은 와플 몇 개를 먹게 되는 걸까? 와플 한 개를 먹는 거라고 할 수 있을까? 와플 한 개를 먹으려면 이 커다란 거 전체를 먹어야 되는데 요만큼만 먹는다고 하면은 한 개는 아니고 그렇다고 빵 개도 아니고 몇 개라고 해야 될까? 그래, 이런 상황을 숫자로 나타내고 싶어가지고 사분의 일이라는 분수를 만들게 되었던 거야. 사분의 일. 막대기를 중심으로 아래는 사, 위는 일이라고 적혀있지. 우리는 각각 밑에 있는 거는 분모, 위에 있는 거는 분자라고 부른다는 것을 알고 있어. 근데 왜 하필이면 밑, 분모에다가는 사를 쓰고 분자에다가는 일을 썼을까? 그 이유는 분모와 분자가 의미하는 숫자의 뜻이 다르기 때문이야. 밑에 있는 분모는 전체를 몇으로 나눴는지 그 기준을 말을 하고 있어. 사분의 일, 여기서 사라는 숫자가 있지만 뭐가 네 개가 있다는 뜻이 아니라 사, 네, 사 등분을 했다. 네 개로 나누었다. 즉 나누는 기준을 분모에다가 적어준 거야. 하지만 분자에 있는 거는 양 그 자체를 나타내. 그래서 기준과 양이 함께 있는 이 분수 사분의 일의 의미를 전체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사 등분 한 것 중에 한 개라고 할 수 있지. 만약에 분수 사분의 이라고 적었다면 무슨 뜻이 될까? 맞아. 사 등분 한 것 중에 두 개라는 뜻이 되는 거지. 잘 기억하고 있네. 그런데 분수의, 분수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 기억나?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 이렇게 종류가 많았었지. 진분수는 무엇인가? 그래, 맞아. 진분수는 일보다 작은 분수를 얘기해. 왼쪽에 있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얘도 진분수라고 볼 수 있지. 왜냐면 일보다 작으니까. 가분수는 무엇일까? 맞아. 일보다 크거나 같은 분수 중에서 분모보다 분자가 더 큰 애를 말해. 예를 들어 사분의 칠이라고 하면 칠이 사보다 크잖아? 머리가 더 크지. 그래서 가분수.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 칠분의 십일. 분, 분모보다 분자가 같거나 더 크면 가분수라고 해. 그럼 대분수는 무엇이었지?
대분수도 가분수처럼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만 가분수에서, 가분수는 분자가 분모보다 더 크지. 이거를 자연수를 빼, 밖으로 빼서 일과 사분의 삼, 일과 칠분의 사처럼 분자가 분모보다 작아지게 하고 또 자연수를 바깥으로 이렇게 빼내는 분수를 대분수라고 해. 그래서 한 사, 삼 학년, 사 학년쯤에는 가분수랑 대분수가 서로 가, 양은 같은 거니까 모양만 바꾸는 연습을 많이 했었을 거야. 그런데 분수는 같은 양이지만 모양을 다르게 표현할 수도 있어. 팔분의 이라는 분수가 있다고 해보자. 분모는 팔, 분자는 이가 적혀있지. 근데 이거 분모와 분자를 각각 이로 나눴다고 해보는 거야. 그럼 무엇이 되지? 사분의 일이 되지. 이때 사분의 일과 팔분의 이는 같다고 할 수 있을까? 그지? 같지? 왜 같은지 헷갈리는 사람은 연습장을 펴서 한번 피자를 사 등분하고 피자를 팔 등분해서 색칠해서 그림으로 나타내 보도록 해. 그런데 팔분의 이, 분모 분자를 각각 세 배를 하면은 이십사분의 육이 되잖아? 그럼 이십사분의 육은 팔분의 이와 같을까? 그지? 같지? 이렇게 모양은 다르지만 사분의 일, 팔분의 이, 이십사분의 육 이렇게 모양은 서로 다르지만 같은 양을 나타내잖아? 그럼 이거를 동치분수라고 했었어. 더 알아볼까? 자, 근데 분수를 비교할 때 통분이란 걸 했었지. 오 학년 때 작년에 연습을 많이 했었을 거야. 보통 어, 언제 통분을 하냐면 덧셈을 하거나 뺄셈을 하거나 또는 양을 비교할 때 많이, 하, 많이 해. 사분의 삼과 육분의 오를 비교를 해보자. 왼쪽에 사분의 삼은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세 조각이란 뜻이고 육분의 오는 여섯 개로 나눈 것 중에 다섯 조각이란 뜻이잖아. 그런데 사와 육, 분모가 달라. 분모가 다르다는 거는 기준이 다르다는 거잖아. 기준이 다르면 서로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기준을 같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 어떻게 같게 만들어줄까? 사와 육이니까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인 십이로 만들어주자. 십이가 되기 위해서 사에는 삼을 곱해야 되니까 잊지 말고 분자에도 삼을 곱해주고 십이가 되기 위해서 육에는 이를 곱해줘야 되니까 오에도 이를 곱해주는 거야. 그러면 각각 십이분의 구와 십이분의 십이 되겠지? 이러면 분모가 십이가 돼서 서로 기준이 같게 돼. 아, 분모가 같으니까 이제 분자만 비교하면 되겠네? 무엇이 더 커? 아, 너무 간단하다. 그지?
마지막으로 오 학년 때 곱셈까지 배웠던 것 같아. 사분의 삼 곱하기 육분의 오라는 곱셈을 하려고 해. 이거 어떻게 썼지? 맞아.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줄여서 끼리끼리, 같은 위아래 있는 것끼리 곱해줬었어. 그런데 이때 숫자가 너무 커지지 않게 곱하는 중간 과정에서 약분을 해도 됐었어. 그지? 이런 다음에 사, 이, 팔, 일, 오, 오. 답은 팔분의 오였네. 자, 분수에 대해서는 복습을 했으니까 나눗셈에 대해서 의미를 한번 짚어보, 짚어보자. 지금 화면에 이상한 도형들이 그려져 있어. 그지? 원래 이 자리에 숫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상한 도형이다. 여기 분홍색 도형이 있는 자리가 나타내는 것은 무엇일까? 양이야. 실제로 있는 양을 어떻게 나눌까? 그 어떻게는 바로 옆에 있는 초록색 자리에, 초록색 도형이 있는 자리에 들어갈 숫자가 알려주겠지? 기준이 들어가게 돼. 예를 들어 자연수를 한번 써볼까? 두 개를 세 개로 삼 등분을 한다고 해보자. 그러면 여기 이라는 숫자는 실제로 있는 양이고 여기 뒤에 삼이라는 거는 세 개가 있다는 뜻이 아니라 그렇지, 삼 등분을 한다는 기준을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양을 기준으로 나누면 이 나누기 삼을 하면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지? 그래, 분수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었어. 아까 분모가 기준을 나타내고 분자가 양을 나타낸다고 했잖아. 그래서 요렇게 위치, 요렇게 위치. 여러, 여러분 중요한 게 있는데 절대로 위와 아래를 헷갈리지 않도록 하세요. 만약에 위와 아래를 바꿔서 쓰면은 완전히 다른 분수가 돼서 계산을 완전하게 실패하게 됩니다. <laughs> 자, 이제는 교과서 구 쪽을 보세요. 교과서 구 쪽 윗부분을 보면 지난 일 학기 때 배운 내용을 간단하게 그림으로 알려주고 있어요. 저번에, 저번 일 학기 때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배웠다고 했었죠? 그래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는 여기에서 알려주고 있고 분수 나누기 자연수는 여기에서 알려주고 있네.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부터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이 나누기 삼이라고 나와 있다. 우리 조금 전에 했던 거네. 나눗셈의 의미. 삼은 기준, 이는 양이었어. 그지? 그래서 삼, 이 나누기 삼은 삼분의 이가 된다는 거지. 그림으로 나타내면 여기 한 개, 두 개, 실제 양이 있는데 각각 삼 등분, 세 조각으로 나눴어. 그래서 한 칸씩 색칠을 했지. 색칠한 것만 표시를 하니까 각 삼분의 이가 나왔네. 자, 이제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보자. 삼분의 이 나누기 사라는 식이 있었어. 어, 그런데 오른쪽을 보니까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일로 해버린 거야. 원래는 나누기 사라는 애가 있었는데 곱하기 사분의 일로 바꿔버린 거지. 이래도 되나? 돼. 왜 될까?
뜻이 같기 때문이야. 나누기 사의 뜻은 똑같이 사 등분한 것 중에 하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곱하기 사분의 일은 역시나 사 등분한 것 중에 하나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 뜻이 같기 때문에 바꿔치기를 해도 괜찮다는 말이야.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사를 사분의 일로 바꾸는데 여러분이 나누기를 곱하기로는 잘 바꿔. 근데 가끔씩 곱하기 사라고 쓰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 아마 헷갈렸는 모양인데 무조건 사분의 일 분수로 만들어서 곱해주는 걸 잊지 말도록 해. 아, 드디어 복습이 끝났다. 이제는 우리 일 단원, 이 학기 일 단원에 무엇을 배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팔 페이지, 구 페이지를 쫙 펴면 되게 섬세한 그림이 화면 가득 펼쳐질 거야. 보이니? 이곳은 어디일까? 일단 계절은 무엇인 것 같아? 반바지랑 반팔, 모자, 그리고 갈매기, 파란 하늘, 푸른 나무 이런 게 보이는 걸 보니까 아마 여름인 것 같네. 이 장소는 어디일까? 어, 맞아. 사람들이 말하는 거를 봐도 좋고 또 사람들이 들고 있는 거를 잘 봐봐. 조개 같은 거를 막 들고 있고 땅을 파고 있고 장화를 신고 있고 장화에 뭐가 막 묻어있지. 다들 양동이도 하나씩 들고 있네. 여기는 갯벌이야. 다들 갯벌을 한 번씩 가봤니? 갯벌은 인천이라던가 충청남도 또는 전라남도 쪽에 많은데 가면은 조개도 캘 수 있고 되게 작은 해양생물들도 볼 수 있어. 여러분이 지금 갯벌에 갈 수 있다면 뭘 하고 싶니? 아, 물론 코로나가 다 종식이 돼가지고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고 한다면 그때 갯벌에 간다면 뭘 하고 싶어? 나는 우선 시원한 바다 냄새를 맡으면서 조개를 잔뜩 캐고 싶어. 너희는 어떠니? 우리 지금은 당장 못 가니까 그림 속 사람들을 일단 살펴보자. 그림에 있는 사람들은 뭘 하고 있어? 한번 볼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대부분 주저앉으면, 주저앉아서 땅을 파내고 있고 뭔가 잡고 있고 손에 뭘 들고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소금을 들고 있고 어떤 사람은 물을 마시고 있네. 우리 주변에서 분수의 나눗셈을 언제 사용할까? 아, 방금 갯벌 그림을 봤다고 해서 갯벌에 너무 집중하면 곤란해. 지금 우리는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을 살펴보고 있는 중이잖아. 분수의 나눗셈 때문에 갯벌 그림을 보여준 거야. 갯벌 그림에서 분수의 나눗셈을 사용한 걸 찾아볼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맨 왼쪽 아래에 물을 가지고 대화하는 사람들이 있었지. 물 사와, 물 사분의 삼 리터를 한 컵에 사분의 일 리터씩 나누어 담으면 몇 개의 컵에 나누어 담을 수 있을까? 이때 나누어 담는다, 나누어 담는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아, 나눗셈이구나 라고 할 수 있네. 또 사분의 삼, 사분의 일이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나눗셈이 아니라 분수의 나눗셈이구나.
가운데 있던 사람들은 소금을 들고 있었어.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 칠분의 오 킬로그램의 소금을 칠분의 이 킬로그램씩 나누어 담으면 어떻게 될까? 이 사람들도 나누어 담는다고 해. 나눗셈인가 봐. 숫자는 칠분의 오와 칠분의 이. 아, 이것도 분수의 나눗셈이구나. 오른쪽에 보면 되게 신난 표정의 사람들이 보이지? 연수는 사분의 삼 킬로그램을 캐고 나는 팔분의 삼 킬로그램을 캤으니까 연수가 캔 조개양은 내가 캔 조개양의 몇 배지? 사분의 삼, 팔분의 삼이 나와가지고 분수라는 건 알 수 있어. 그런데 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궁금해하는 거는 연수가 캔 거는 내가 캔 거의 몇 배지? 몇 배지? 몇 배? 우리 지금까지 많은 수학 문제를 풀어왔지만 몇 배를 구할 때는 곱하기를 썼니? 아니면 나누기를 썼니? 맞아. 몇 배를 알아볼 때는 항상 나누기를 썼었지. 그러면 세 번째 상황에서도 분수의 나눗셈을 구하려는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이렇게, 어이구, 이렇게 우리 주변 상황에서 실제로 분수의 나눗셈이 자주 사용이 돼. 그렇다면 이번 단원 전체에서 무엇을 배울 것 같아? 지금까지 나랑 한 얘기를 토대로 한번 생각해봐봐. 응, 생각을 해봤으면 구 페이지 아래에 배울 내용을 같이 살펴보자. 세 가지가 나와 있어. 첫 번째, 실생활에서 분수 나누기 분수가 언제 필요할까요? 실생활. 그렇지, 분수 나누기 분수를 배우는 모양인가, 모양이야. 그런데 이 수학을 배우는 목적은 수학이란 게 우리 생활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기 때문이거든. 그래서 분수 나누기 분수 계산 방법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쓰이고 언제 필요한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 일단 이걸 알아보나 봐. 두 번째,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하여 분수 나누기 분수를 계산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럼 정말 분수 나누기 분수를 알아보나 보다. 그런데 분수 나누기 분수 계산 방법이 그냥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아마 자연수의 나눗셈 방법을 이용해서 튀어나오나 봐. 그지? 우리 자연수의 나눗셈은 할 줄 알잖아. 이 나누기 삼은 무엇이었지? 맞아, 삼분의 이였지? 이런 걸 이용해서 하는 모양인가 봐. 어, 일단 이렇게 추측을 해보는 거야. 마지막, 분수 나누기 분수를 곱셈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아, 진짜로 분수 나누기 분수를 배우나 보다. 근데 뭘로 나타낸다고? 곱셈? 어, 과연 어떻게 푸는 방법이 나올까 궁금하지 않니? 궁금하겠지만 분수 나누기 분수의 방법은 다음 차시부터 공부를 하도록 하고, 자, 여러분 이제 수학책을 덮고 수학 익힘책을 펴. 그리고 수학 익힘책 오 쪽을 풀고 채점을 한 다음에 우리 또 즐거운 마음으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거야. 안녕!